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. 이금배 새들은 저희들끼리 하늘에 길을 만들고 물고기는 너른 바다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데 사람들은 길을 두고 길 아닌 길을 가기도 하고 길이 있어도 가지 못하는 길이 있다. 산도 길이고 물도 길인데 산과 산물과 물이 서로 돌아누워 내 나라의 금강산을 가는데 반세기 넘게 기다리던 사람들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앞다투어 길을 나서는구나. 참 이름도 개골산 폭래산, 풍악산, 철따라 다른 우리 금강산. 보라, 저 비로봉이 거닐인 1만 2천 맥불이 우주 만물의 형상이 여기서 빚고 여기서 태어났구나. 깎아지른 바위는 살아서 뛰며 놀고 흐르는 물은 은구슬, 옥구슬이구나. 소나무, 잔나무는 왜 이리 늦었느냐 반기고 구룡, 폭포, 천둥소리 다친 세월을 깨운다. 그렇구나. 금강산이 일러지는 길은 하나. 한 핏줄 칭칭 통염에는 이길 두고, 우리는 너무도 먼 길을 돌아왔구나. 분단도 가고, 철조망도 가고, 형과 아우 겨누던 총뿌리도 가고, 이제 손에 손에 삽과 괭이 들고 평화의 씨앗, 자유의 씨앗 뿌리고 가꾸며 오순도순 잘 사는 길을 찾아왔구나. 한식구, 한솥밥 끓이며 살자는데 우리가 사는 길 여기 있는데. 어디서 왔느냐고, 어디로 가느냐고, 이제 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.